안녕하세요. 김태훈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 시편 묵상 예순두 번째, 문제를 만날 때 꼭 기억해야 할 성경 구절. 문제를 만날 때 꼭 기억해야 할, 할 성경 구절. 우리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다윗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자신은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다윗의 믿음이 얼마나 놀라운가를 말해주는 부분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가 잠잠히입니다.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리되 소리소리 지르면서 기다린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살아는 계신가요? 내 말 좀 들어주세요. 제게 왜 이런 고통을 주시나요? 심지어 욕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 몰라서 하는 말이 아니지요. 하나님이 반석이요 구원이요 요새이시라는 것을 압니다. 아니까 하나님께 소리도 지르고 욕도 하는 거지요. 그러나 그 하나님이 믿어지지 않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소리도 지르고 욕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말 믿어지면 소리 지르지 않습니다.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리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알 뿐 아니라 믿어야 합니다. 아는 단계에서 믿음의 단계로 가야 한다는 것이죠. 복음은 그 자체가 놀라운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임하셨습니다. 이 세상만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하나가 다 엄청난 복음입니다. 그러나 이 복음이 하나님의 능력이 되려면 아는 것만이 아니라 믿어져야 합니다. 아는 것만으로는 결코 우리 삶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이 복음이 정말 믿어질 때 세상을 변화시키는 엄청난 역사가 일어나고요, 내 삶의 모든 언어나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면 두려운 일, 불평할 일이 없지요. 항상 기쁘고 감사가 생깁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가 믿어지면 원수도 용서하고요, 사랑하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이 마음에 임하신 것이 믿어지면요, 은밀한 죄가 사라집니다. 믿어지면요. 하나님의 나라가 믿어지면 고난이 당연하게 여겨집니다. 편안한 것이 오히려 이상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믿어지는 거예요. 믿어지는 거. 실로의 엄청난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 두려움과 염려가 없는 사람, 불평 불만이 없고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는 사람, 원수도 용서하고 사랑하는 사람, 은밀한 죄가 사라지는 사람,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축복이라고 여기는 사람이 있다면 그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인 것이죠. 진짜 백이 예수쟁이지요.
그렇다면 다윗은 어떻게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었을까요? 그가 계속하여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다윗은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이미 자신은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린다고 했습니다. 또 오 절에서 보면 다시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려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다윗이 수시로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리자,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리자 하고 다짐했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이 그 놀라운 믿음을 가질 수 있었던 비밀입니다. 우리는 문제를 만날 때, 여러분 급할 때 하나님을 찾죠. 우리 중에 잠잠히 하나님만 기다려지지 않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죄책감을 가질 필요는 없습니다. 낙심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니고요. 우리가 다 다윗과 같은 믿음을 갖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단 다윗처럼 하라는 겁니다. 믿음은 변합니다. 다윗도 처음부터 믿음의 용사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시편 육십이 편에서도 다윗이 여러 번의 실패를 겪으면서 믿음이 성장했음을 보여줍니다. 그에게 믿음의 실패자로서의 쓰라린 경험이 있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그가 사람을 믿고 의지했다가 배신을 당하죠. 사 절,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마음속으로는 저주를 퍼붓는구나. 십 절에 보면 다윗이 권력과 돈을 의지했다가 뼈, 뼈저린 좌절을 경험했습니다. 이런 실패를 겪고 나서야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다윗의 마음의 결론이 내려진 것입니다. 십일 절, 하나님께서 한 가지 말씀하셨을 때에 나는 두 가지를 배웠다. 권세는 하나님의 것이요 한결같은 사랑도 주님의 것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언제 이런 믿음으로 살아보시렵니까? 다윗에게서 배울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시편 육십이 편을 읽다 보면 다윗은 여섯 번이나 하나님만, 하나님만, 하나님만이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오 절에서도 오직, 오직이라는 표현을 썼는데 원어에 보면 시편 육십이 편 전체에서 역시 이것 또한 여섯 번이나 사용합니다. 나는 오직 하나님만 믿었다. 오직 하나님만 기다렸다. 오직 하나님만, 오직 하나님만 말이다. 그렇게 계속 표현이 돼요. 다윗은 문제 해결을 사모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분만을 바라고 기다렸던 것입니다. 이것이 다윗의 믿음의 핵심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어려운 문제로 해결해 주시는 분이라는 걸 믿고 있지요. 소원하는 걸 이루어 주시는 분, 사모하는 복을 주시는 분으로 믿으면 안 됩니다. 오직 하나님 그분을 갈망해야 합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으란 말이에요 라고 항의하실 분도 계실 겁니다.
저 지금 그런 한가한 형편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도움이 필요해요. 급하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말하실 분이 계실 거예요. 어느 목사님이 목회하시는 교회에서 큰 재정적인 어려움을, 어려움이 생겼어요. 다급한 마음에 이리저리 도움의 길을 찾아다니다가 목회자 기도 모임에 참석하게 됐는데 그때 설교 제목이 항상 예수님을 바라보라 했답니다. 목사님은 그 설교를 들으면서 마음으로 난 지금 그럴 여유가 없어요 하였답니다. 설교 후에 기도 시간에도 너무나 답답하기만 했답니다. 그때 갑자기 환상처럼 보이는 장면이 있었대죠. 큰딸이 어릴 때 시장에서 잃어버릴 때의 장면. 딸이 없어진 것을 알고 온 시장을 아무리 찾아 헤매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이렇게 딸을 잃어버린 것인가 두려움이 몰려왔을 때 시장에서 꽤 멀리 떨어진 곳에서 울고 헤매는 딸을 찾았습니다. 딸을 보자마자 다짜고짜 야단을 쳤답니다. 아빠를 잃어버리면 가만히 그 자리에 있으라고 했잖냐고. 이렇게 울고 돌아다니면 아빠가 너를 어떻게 찾냐고. 정말 잃을 뻔했잖냐고. 아빠를 만나고 더 혼나 울고만 있는 딸의 모습이 선명하게 보이더라는 겁니다. 순간 내가 지금 딸처럼 하고 있구나, 그렇게 깨달아지더랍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내가 할 일은 주님만 바라보는 것이구나. 사람들을 찾아 헤매지 말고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는구나 깨달아져 기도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 중에 오래 참음의 열매가 있는데 이 오래 참음의 열매는 죽을 상하고 불쌍한 모습으로 오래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결코 오래 참지 못합니다. 기쁨이 충만해야 오래 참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습니까? 문제가 해결되는 것을 기다리지 말고 주님을, 주님을 바라보는 기쁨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여러분, 마음이 두려움과 염려, 분노, 절망으로 무너지고 뒤집어지고 소리소리 지르고 계시다면 문제가 해결되기를 기다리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주님이 매일매일의 기쁨이 되면 잠잠히 하나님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문제가 생겼습니까? 어려운 문제를 만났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말씀 시편 육십이 편의 말씀을 다시 한번 붙잡고요, 잠잠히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그 말씀을 붙들고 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문제가 해결될 뿐만 아니라 여러분 넉넉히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는 삶이 된다는 걸 잊지 마시고 잠잠히 주님을 기다리고 또한 주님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